길었던 비가 그치고 오늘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가끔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습니다. 눈이 쌓인 곳에는 빙판길이나 도로에 살얼음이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도로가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하면서 안전운전 해주시길 바랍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비구름대는 거의 물러가고 오늘 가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약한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일 도, 창원 삼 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팔 도, 양산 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진주 일 도 내외로 춥습니다. 낮에는 진주 팔 도, 산청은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사 미터 안팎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모레 일요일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주말까지 내륙은 아침 기온이 영 도 내외로 춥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